시원하게 선풍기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랜턴으로 빛을 비추기도 하며 모기 퇴치 기능으로 여름철 실내 혹은 야외에서 아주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올인원 선풍기를 소개합니다. 딱 외형으로 봐도 가벼우면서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를 자랑하는데요. 무게는 이백오십 그램이며 배터리는 이렇게 충전을 할 수도 있으면서 교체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팔육오공 배터리가 포함된 제품이니 참고하세요. 충전 시간은 방전 후 완충까지 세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하며 사용에 따라 다르겠지만 작동시간은 스물여덟 시간 이상 사용이 된다고 하니 일박 이일 일정에 사용하시기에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행거 기능으로 따로 카라비너를 사용하지 않고 자유자재로 원하는 위치에 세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랜턴은 세 가지 모드로 전환을 합니다. 스위치를 누르면 하이라이트에서 midlight, midlight에서 에스오에스로 진행이 되고 하이라이트를 사용하실 경우 세 시간, midlight는 여섯 시간 정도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선풍기에 달려있는 작은 무드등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최대 밝기와 최저 밝기로 총 이 단계로 동작을 하며 각각 여덟 시간, 스물네 시간 사용이 된다고 하니 상황과 환경에 따라 사용하기 좋은 기능이네요. 선풍기는 원하는 방향으로 최대 구십 도까지 꺾인다고 해요. 그래서 테이블에 올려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행거로 달아서 원하는 위치로 각도를 조절하셔도 되겠네요. 풍속 조절 역시 이 단계로 동작하며 강풍은 약 두 시간, 약풍은 대략 네 시간 동작합니다. 마지막으로 유브이 파장을 이용해 모기를 유인하여 모기를 잡는 모기등은 최대 스물여덟 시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선풍기와 랜턴 그리고 모기 퇴치 기능 등이 탑재된 제품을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